트리플알을 타고 한번 경주 감나무 씨씨를 가볼까 합니다. 이런 날씨는 내가 못 참아가지고, 음, 좀 가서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날씨도 한번 만끽하면서. 오늘 사실은 이렇게 알차에 투캠으로 처음으로 해가지고 찍어보는데, 아하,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잘 봐주시고, 어찌됐든 오늘 감나무 씨씨는 제가 즐기러 가는 걸로 출발하겠습니다. 어, 영천에서 감나무 씨씨까지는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사십 분 동안에 과연 영상, 영상이 또 어떻게 나올지 먼저 보고 싶고, 근데 이게, 이게 떨어질까 이거 상당히 고민이 되는데, 이거. 아유, 어떡하니? 어, 알아서 잘 하겠지 뭐. 오늘 길이 좀 많이 막힐 것 같네요. 날씨도 좋고 아마 사람들이 놀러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따뜻해 날씨. 이제 완연한 봄입니다. 봄. 아, 경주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다. 아이고야, 아이샤 너무 재밌다. 제가 오토바이를 한 총 세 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재밌는 게 뭐냐? 라고 물어보면, 아유, 당연히 우리 알차 아니겠습니까? <laughs> 왜? 이 맛이거든.
이 소리. 아, 좋아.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 와, 역시 경주는 음, 우리 집 앞이야. 최고지. 가까워. <laughs> 와, 하늘 보소. 랄라라라라. 어우, 패러글라이딩. 야, 부럽다. 하지만 난 오토바이 타고 있지롱! <laughs> 죄송합니다. 제 나이가 사십입니다. <laughs> 아, 근데 부럽긴 하다. 멋있다. 안 돼. 부러우면 지는 거야. 난 오토바이 타고 있으니까. 그래, 오토바이를 탄다. 아주 좋다. 응, 좋아, 좋아. 그래, 그래. 부럽네. <laughs> 오, 나이스 랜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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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야, 이제 여기 이제 벚꽃 피기 시작하면, 어이구야, 망울이 벌써 하나씩, 하나둘씩 올라왔네. 야, 꽃 피면 진짜 이쁘겠다. 응, 좋아. 괜찮아. 꽃 피면 올 때 많거든. 여러분, 신호는 정확하게 지킵시다. 차가 없더라도요. 물론 내가 잘한다는 건 아닙니다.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방지턱. 어우, 똥냄새. 어우, 냄새야. 우와, 차가 이렇게 막혀? 안 되는데. 아이고, 사고 났구나.
이, 휴가 때 사고 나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아유, 살짝 콩했네. 잠깐만. 아, 여기서 기다리면 이 엔진열 때문에 쪄 죽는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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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신호까지. 으, 너무 먼데? 오늘 사람 왜 이리 많노? 어허, 참. 이러면 딱 곤란한데. 아이고, 혼자 왔는데, 나 지금. 이, 커피도 못 먹고 가게 생겼네, 이거 지금. 어? 와, 마, 이거 어찌, 어쩌스까, 아, 환장하겠네, 이거. 여름 때 만약에 이래버리면, 와, 진짜 정말 답이 없겠다. 답이 없었지. 아, 그때도 갔었지. 그치. <laughs> 너무 덥겠다. 야, 지금도 더운데, 온도가 구십오 도야, 냉각수가. 와. 경주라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역시 평일날 경주가 최고인 것 같아. 와. 오늘 막 장난 아니네. 사람 왜 이리 많노? 아, 너무 더워. 이럴 때 있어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가면 됩니다. 항상 양보운전. 음. 양보운전. 양보운전 해주세요. 일단은 감나무 씨씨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야무지게 말아 먹어야지. <laughs> 아유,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으니 이거 뭐. 와, 저 할리 아저씨가 나보다 더 빨라. 역시 할리! 할리는 앞지를 수 없지? 아, 더워, 더워. 아, 더워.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문단지고 역시 가족들과 함께 어, 나온 사람들이 많네요. 우리 가족들은 밖에 나오기 싫어해갖고, 어? 이것들이 아빠 말을 안 듣고, 어? 아빠가 밖에 나가 같이 나가자고 하니까 아빠는 오토바이만 타고 나가라고. <laughs> 멋있어. 멋있어. 어우, 담배 맛있게 피워. 야, 멋있어. 상남자시구만. 오이고, 꽃 피는 거 봐. 아, 경주는 꽃이 핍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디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나도 얘기하고 있네. 경주는 꽃이 피다! 와, 아니네. 그렇게 많지 않네. 뚜크동. 차차차차차차차 주차도 잘 못한다고 나도 욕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강남 씨씨.
You smile all over the ocean. You give your love to everyone. The world would like to be your friend. Having some fun with you.
오토바이 slow가 오토바이 slow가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Slow, slow.
시동!
네, slow. 소리가 굉장히 높아요. 알피엠이 다르다고, 높다고.
원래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높아요. 이게 좀, 좀 높죠?
튜닝했죠, 튜닝.
아,
<laughs>
아, 오토바이 튜닝이에요.
예.
보통 이게, 이게 몇 씨씨예요?
이게 천 씨씨입니다.
천 씨씨예요.
예.
천 씨씨는
아니죠. <laughs>
방방방방 거리네.
사기통입니다, 사기통. 어. <laughs> 어?
그렇죠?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즐거운 비행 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You feel happy 'cause you are on that love boat right now. It's true, the world will carry on without you. The love boat's just made for you. In the sunshine, you know what to do. Da-da. Caressed by the breeze, king of the ocean, just what you need. Oh, out with your mates, eyes I can go far, please you well. Oh, very good to know you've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